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34절 복이 되는 성찬식. 높은 빌딩을 건축하다가 중간에 중지하고 방치하면 흉물이 되듯이 영적인 것을 행할 때 형식만 남으면 흉측하여 해롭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성찬식이죠. 성찬식은 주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제정한 무한한 복을 받는 예식입니다. 예수님은 떡을 나누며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기념하라 하셨고, 잔을 나누시면 이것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지요. 성찬식은 떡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십자가를 전하며 기념하는 복된 예식이죠. 고린도 교회는 떡을 떼고 잔을 나누면서 성찬식은 행하였지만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심으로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지어 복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주의 죽으심을 기념하고 전하는 성찬식의 알맹이는 빠지고 형식만 남았기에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웠습니다. 28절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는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은 것이라. 아멘. 고린도 교회는 성찬식을 행할 때 각자가 집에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먹고 마셨습니다. 부자들은 일찍 와서 먼저 먹고 마심으로 취하기도 하였고, 종들은 일을 마치고 늦게 오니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하여 원망하기도 하였지요. 부자들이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들끼리 먼저 먹고 마신 것은 교회를 업신여기고 가난한 자들을 부끄럽게 한 것이죠. 성찬식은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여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고 피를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고 은혜를 받아 복음을 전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인데 먹고 마시고 취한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영적인 것을 물질적인 것으로 바꾸어 흉물이 되게 하였기에 해함을 받았으니 곧 병든 자가 많고 약한 자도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않았습니다. 성찬식이 복이 된 것이 아니라 화근이 되었지요. 영적인 것을 행하여 복이 되려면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영적인 것을 행할 때 자신을 분별하지 못하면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되어 화근이 되기에 자신을 살펴야 하지요.
화근이 될 것 같으면 멈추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고 형식적인 것에만 치우치면 판단을 받아 주께 징계를 받기에 먼저 자신을 살펴야 하죠. 주님의 영광을 염두에 두는지 살피고 형제 사랑을 우선순위에 두는지 살피고 거룩하게 돌이켰는지 살피고 영적인 일을 행하면 복이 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주의 일, 영적인 일을 행할 때 잘 살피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것을 행하고 복이 되기 위하여 올바르게 거룩하게 행하기를 원하오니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영적인 것을 바로 행하여 복이 되게 하소서. 둘째, 특별한 집회를 통해 특별한 은혜를 받게 하소서. 찬송 216장 성자의 귀한 몸, 영적인 것을 잘 감당합시다. 아멘.